오, 드라이브 왜 이렇게 세? 지금 센데 정확하지가 않아. 정확하게 못 맞춰. 왜냐면 여기서 올라오는 것도 너무 느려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내가 툭 밀어버리면 밀릴 거야. 그러니까 너무 기다려서 그래, 공을. 좀 앞에서 좀 빨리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봐요. 그렇죠. 그러면 좀 근데 끊지 말고 더 나가. 그렇죠. 그렇죠. 좋다. 좋다. 오, 바로 알아듣네. 좋아, 좋아. 지금 다시 해봐요. 뒤에 나오지 말고 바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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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드라이브 통과.
네, 질문이 아까 팔꿈치 놀라는 경우들이 있어서.
안 들려. 팔꿈치 안 들려. 안 들려. 팔꿈치가 지금 안 들려. 아, 다시 해봐. 팔꿈치 들리나? 팔꿈치 들리나 봐주세요. 자, 조금 들릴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쁜 자세를 원하면 서점에 가면 탁구 레슨 책이 있어요. 그거 보고 연습을 해도 돼요. 레슨 받지 말고. 그러나 여기는 탁구는 교과서 보고 하는 운동이 아니에요. 맞죠? 그럼 조금 올라간다고 해도 이 정도 스피드가 나오는 드라이브면은 좋은 드라이브예요. 맞죠? 내가 이렇게 건다고 못 걸어요. 좀 올라갈 수도 있지. 근데 이게 본인만의 이게 느낌이 있으면 그대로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드라이브 박자 하나, 아까 이게 좀 더 빠른 박자로만 걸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너무 신경 써서 막, 나 스트레스 받아, 팔꿈치. 진짜 우리 프로 선수들도 야, 내려, 내려 해도 안 내려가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10년 동안 막 피고. 그거 스트레스 받으면 그것만 고치다가 은퇴하는 거 어느 정도 은퇴해야 되는 거야, 어느 순간. 그거 존중을 해줘야 돼. 본인이 배운 거는. 그럼 거기서 얼마만큼 더 잘 보낼 수 있는지 본인이 판단해야죠. 맞죠?